왜 안니 공주가 재산을 샬롯에게 남기기로 했는지 케이트의 한 결정이 그녀와 안니의 관계를 드러냈습니다. 이전에 안니 공주가 말 경주 중 다쳐 자신의 몸과 나이를 직시해야 했습니다. 카밀라와 경쟁하기 위해 안니 공주는 자신의 후계자를 양성하는 것을 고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샬롯 공주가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이후 안니 공주는 샬롯의 멘토가 되어 샬롯에게 왕실 예절을 가르쳤을 뿐만 아니라 왕실의 책임과 공적 이미지 관리도 직접 지도했습니다. 그러나 갑작스런 케이트 왕비의 암투병으로 샬롯 공주는 한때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치료 중에 케이트 왕비는 샬롯을 안니에게 맡겼습니다. 안니는 케이트를 대신하여 책임을 다했을 뿐만 아니라 샬롯을 잘 보호했습니다. 덕분에 케이트 왕비는 왕실에 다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영국 왕실이 남성 우선 상속권을 폐지한 후 샬롯은 영국 왕위의 세 번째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대중의 지지가 매우 높지만 여전히 형조지의 제한을 받습니다. 이에 안니는 자신의 재산을 샬롯에게 남기